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새로 21세기 주역점을 매입하시려는 분은 먼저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8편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005-3을 엔터하시면 8번째 예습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서 수많은 사주 동영상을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사시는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왕신발, 쇠신발이라는 내용으로 테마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발은 발흥한다, 아주 크게 된다는 이야기고, 뒤에 있는 이 뽑힐 발은 뽑혀나간다는 의미입니다. 강한 신은 크게 되지만 약한 신은 뽑혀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 쇠는 12운성의 쇠와는 다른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12운성의 쇠는 상무전무를 거쳐서 사장, 회장, 부회장이 되는 이런 고참 원로급의 모습을 쇠라고 말하지만, 오늘 여기 왕신발, 쇠신발에서 이 쇠는 약하다는 뜻으로 해석되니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80년 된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80년 전의 이야기지만은 한 3년 전에 우리나라의 우범곤 순경과 이 도이츠토무의 이야기를 같이 엮어서 이야기를 올린 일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도이츠토무의 이야기를 별도로 한번 올렸습니다. 오늘은 왕자, 이게 왕좌, 왕좌가 아니고 왕자 쇠발입니다. 쇠발, 이게 신이 아니고 왕좌 쇠발. 강한 오행이, 강한 육친이 약한 육친을 뽑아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신이 아니고 쇠입니다. 왕좌 쇠발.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왕신발, 쇠신발. 강한 신은 크게 일어나지만 약한 신은 뽑혀버린다는 의미로 오늘 이야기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 1917년이니까 3.15 운동이 일어나기 2년 전에 출생한 도이츠토무의 사주는 정사, 계묘, 병오, 신묘입니다. 정사, 계묘, 병오, 신묘. 이 사주만 보더라도 범상치 않다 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연간의 정화, 월간의 저 계수가 있어 정계충이 돼서 소란스럽겠구나 라고 느낄 것이고, 조금 더 이제 보신 분은 일간의 병화, 시간의 신금이 병신 합수를 하려고 하겠지만 병오 간여지동이라서 합은 하지 못한다. 그냥 신금이 정관인 병을 좋아하고 정관인 병이 신금을 좋아한다 라는 정도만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월간의 계수는 정계충이긴 하지만 정계충이든 아니든 가랑비가 내리든 안 내리든 정화와 병화 그리고 사화와 오화 묘목 사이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끼어 있기 때문에 힘을 못 씁니다. 이것을 왕신발, 쇠신발이라고 합니다. 왕좌, 쇠발. 강한, 너무너무 강한 오행이 약한 오행의 역할을 막아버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사란 간여지동과 병오란 간여지동, 큰 화산지대 사이에 계수라는 가랑비가 조금 내린다고 하더라도 일본말로 기꾸도 안 간다. 전혀 작용이 안 된다. 라는 것이 이 사주의 모습입니다. 이 사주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도이 츠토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917년에 태어나고 1938년에 사건을 일으켰으니까 37년, 38년이면 20살, 21살, 만 21세가 될 때입니다. 이 1937년, 38년에 20살이면 징집을 해서 만주사변 이런 전쟁에 동원되던 시절인데, 일본이 군국주의를 채택하고 있고 식민지를 향해서 아시아를 향해서 젊은이를 막 보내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이 츠토무는 오카야마 현에 살았는데, 오카야마라는 것은 히로시마와 고베 그 사이 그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오카야마 현에 살았는데 결핵이 걸렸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군에 징집도 못되고 나이 20살에 먹지를 못해서 그렇겠지만 결핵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었는데, 부모님은 안 계시고 위에 누이가 있고 할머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이가 이제 본인인 나이보다도 더 많으니까 결혼할 정년기가 돼서 결혼을 해서 가고 대단히 외로웠던 모양입니다. 도이츠토무를 남동생을 자식처럼 아껴주던 누이가 시집을 가고 나니 외로웠던 모양이고, 할머니는 잔소리하고 욕지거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나이 20살이 넘었으니 그 시절만 해도 요바이란 게 있었다고 합니다. 요바이란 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처녀 집에 가서 밤에 살그머니 들어가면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밤에 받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룻밤을 지내고 오는데, 결핵에 걸려서 결핵 폐병에 걸렸다는 소문이 나니까 다른 사람들이 요바이를 거절했던 모양입니다. 어지간하면 밤에 동네에 총각이 찾아오면 하룻밤 받아주어서 사랑을 나누게 하는데 그 거절했던 것이 너무나 한에 맺혔던 모양입니다. 사주란 기본적으로 타고난 운명의 모습이기는 하지만 주위의 환경이 나를 받아주거나 또 환경의 변화에 내가 적응할 수 있다면 사주가 폭발하지 않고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이 또한 사주입니다. 사주가 나쁘지만 좋은 방향으로 마음 쓰면 그런 대로 억지로라도 그런 대로 버티고 나이 들어서 죽을 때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사주의 근본적인 행간에 들어있는 의미입니다. 사주가 100%, 사주들을 100% 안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사주처럼 되어가는 것이 거의 8, 90%의 현실입니다. 사주처럼 되지 않는 운명도 있습니다. 사주는 나쁜데 부모님으로부터의 사랑을 지극히 받거나 주위의 여건이 좋은 경우에는 나쁜 사주도 좋은 인생으로 순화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전에 김택진의 사주를 올렸더니 어느 분이 김택진하고 사주는 삼주가 똑같은데 나는 내 인생이 왜 이러냐고 댓글을 다신 분이 계십니다. 특별한 댓글이 아니면 삭제를 하지도 않고 저희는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김택진하고 시주가 다를 가능성이 대단히 많고 서로 시주가 같았다고 하더라도 또 같은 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김택진의 환경과 나의 환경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의 엄덕입니다. 내가 전생에 지은 업보에 대한 보답, 내 부모, 나를 생해준 부모가 쌓은 엄덕 같은 것 때문에 생년 일시가 같아도 다른 운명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쌍둥이는 거의 같은 운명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쌍둥이라도 태어나는 순간부터 쌍둥이 둘을 눕혔는데 하나는 창가를 통해서 창 쪽으로 눕힌 애와 창이 아닌 벽 쪽으로 눕힌 애는 운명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밝은 것만 보다 보면 그 밝은 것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밝은 것을 받아들이는 쌍둥이 언니와 벽을 벽 쪽으로 붙어서 어두운 것만 본 쌍둥이와는 다른 운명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쌍둥이지만 양의 기질로 가고 음의 기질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의 그런 창문의 효과라든지 물의 효과라든지 불의 효과라든지 이런 특별한 효과를 받지 않는 쌍둥이라면 쌍둥이는 거의 같은 운명으로 갑니다. 어떤 사람이 쌍둥이라도 10초 뒤에 태어난 거와 10초 앞에 태어난 것은 다르다고 말하는 헛소리하는 사기꾼들이 있습니다만, 쌍둥이의 이론이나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 답답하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쌍둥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쌍둥이는 같은 운명으로 가지만 양을 많이 보느냐, 음을 많이 보느냐, 물을 많이 보느냐, 불을 많이 보느냐에 누운 자리에 따라서 환경이 변해 간다는 것입니다. 저희 실전적천수에서는 저는 공부한 지가 겨우 20년, 19년 정도밖에 안 되지만 많은 선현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주 채널이 바로 라타로 채널입니다. 그 실제 라타로 채널에서 실전적천수를 영상을 올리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쌍둥이가 다르다는 10초 뒤에 태어난 것과 10초 앞에 태어났다고 다르다는 헛소리하는 사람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명리의 기본적인 원리를 무시하고 장난질을 치는 사람들을 만나면 사주도 장난으로 가게 됩니다. 이야기가 엉뚱한 방향으로 너무 많이 갔습니다. 정계충의 계수가 있지만 이 계수는 지금은 일반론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일반론이 아닌 다른 이야기를 조금 드릴 겁니다만 어떻게 보든 간에 이 계수는 불 속에 쌓여 큰 용암 덩어리, 폼페이우스 화산과 폼페이 화산 사이에 끼어있는 가는 가랑비라고 계수를 보면 됩니다. 그러니 계수는 일간 병화의 관성이지만 관성의 역할은 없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월지에 있는 묘목은 사화, 오화의 인성 역할을 하면서 장작으로서의 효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정사, 병오 그 밑에 있는 묘를 보면 큰 불구덩이에 물 몇 방울이 떨어지는 모습이니 개는 필요가 없다. 제가 아주 쉽게, 어떻게 보면 대단히 무식하게 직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엉뚱한 얘기를 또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가 외국의 살인범 정치인의 사주를 들고 와서 합니다. 당신은 라타로는 왜 그런 걸 많이 들고 오느냐? 국내 사람 이야기를 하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국내 사람, 살아있는 사람 이야기할 때는 너무 깊이 이야기를 못합니다. 대충 주마간산격으로 겉핥기식으로밖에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개인적인 명예훼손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허위 이야기하다 보면 약간 과장되어서 잘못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한 진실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이든 진실이든 간에 그 사람에 관한 것을 적시하다 보면 명예훼손 문제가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천 개의 국내 사람의 사주를 올렸지만 두리뭉실하게 말할 수밖에 없고, 두리뭉실하게 말하니까 저를 고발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해외 사람 이야기를 하면 아주 깊이 심층적으로 조금 자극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경우 앞에서 말씀드린 바대로 결핵이 걸려서 군에도 못 가고, 또 그 결핵이 걸린 사람이 또 섹스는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그렇다고 합니다. 특히 섹스를 많이 하고자 하는 욕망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바이를 가니 폐병 환자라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니 이리저리 불만이 쌓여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현실적인 이유는 그렇지만 사주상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시간에 신금이 있는데 병화를 좋아합니다. 신금의 입장에서 보면 병화는 정관입니다. 물론 모든 사주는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병화는 신금인 정재를 좋아하지만 병오 신금은 병화는 아래위 간여지동이라 불똥이라서 신금에게 다가가면 신금이 녹아버리고 아뜨걸 하고 도망가버리게 됩니다. 병신합수의 분위기가 있지만 신금은 아래위 간여지동인 병화를 합할 수가 없습니다. 일간을 할 수가 없다. 결국은 병화는 신금을 좋아하지만 보기만 하고 침만 흘리지 하룻밤 잘 수가 없다. 섹스를 통해서 성적인 분출을 할 수가 없다. 라는 것입니다. 병수 합수의 분위기만 있는 것이지 신금하고 병화하고 절대 일간합을 할 수 없습니다.
결국은 신금은 재성이지만 힘을 못 쓴다. 병화가 내가 분출시킬 만한 재성이 없으니, 성적인 분출을 시킬 수 없으니 이놈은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월간에 있는 계수도 전혀 물이 말라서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내가 힘을 뺄 수 있는 신금도 내가 다가가면 결핵 환자라고 아뜨거라고 도망가 버리고, 동네 사람 이놈이 와도 저놈이 와도 다 받아줘죠. 오늘 저녁에 좋다 그러면서 한 이불에 같이 자고 하자는 연이, 죄송합니다. 연이란 표현을 써서 내가 폐병 환자라고 병호라고 다가가면 나 싫어하니 내가 감정은 견딜 수 없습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내 누나가 있었지만 누나는 시집가고 나를 돌보아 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1938년 5월 20일, 양력으로 5월 20일 엽총 도끼 같은 걸 준비해서 화가 나니 참지 못하고는 도끼로 할머니의 목을 쳐버리고, 그때부터는 돌아버려서 35명인지 30몇 명을 총으로 쏴 죽였다는, 도끼로 죽였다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도끼로 죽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본인은 엽총으로 자살했다고 하는데, 다시 말해서 목화가 너무 강할 때는 계수라는 조그마한 빗물 줄기가 와도 용암에 내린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주의 큰 흐름이 왕자 쇠발, 왕신발 쇠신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적천수에 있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공부를 깊이 하시지 않은 분은 왕좌 쇠발 혹은 왕신발 쇠신발 이해 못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표리의 문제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표리의 문제로까지 해석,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반론으로 해석하지 말고 표리의 문제로 해석해지면 조금은 복잡해집니다. 그러나 결과는 똑같습니다. 일간 병화 옆에 좌측 하단인 시지의 묘목이 있고 우측 하단인 월지의 묘목이 있습니다. 일간의 좌측 하단과 우측 하단에, 다시 말해서 월지와 시지의 같은 오행이 있을 때 이것을 일간표리 중에서 지지표리라고 합니다. 지지표리는 묘목, 목을 생해준 목이 둘이 있지만 사실은 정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인을 생해준 묘목을 생해준 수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묘와 묘는 월지와 시지에 있는 수는 묘는 수의 역할을 하니 병화에는 관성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월지에 있는 묘, 일시지에 있는 묘가 관성의 역할을 합니다. 수니까 묘를 생해준 역할을 하니까 수니까 수는 병화에 대해서 관성입니다. 정사 병오라는 거대한 화산 폭발이 있는 상태에서 월지에도 물이 있고 시지에도 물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암에 덮여져서 수백 도나 되는 뜨거운 물이 될 것이고 펄펄펄 끓는 열탕이 될 것입니다. 물은 물인데 펄펄 끓는 열탕이 됩니다. 정사, 병오 사이에 열탕이 있으면 이것은 불지옥, 물지옥입니다. 이 사람은 바로 불지옥, 물지옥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 20대 운에 신금이 와서 다시 일간인 병화를 향해서 다가가지만 불행하게도 녹아버리고 불지옥, 물지옥에 들어간 진주 하나리 어떻게 견딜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은 이 사주는 이리 보나 일반적인 것으로 보나 지지표리의 방법으로 마지막에 보나 파탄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이츠토무의 34명, 35명 살인사건을 가지고 스야마 30인 살인사건이라고 하는 전설처럼 이야기가 되어서 일본에서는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주 있는 분들은 대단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사주를 가지고도 그런대로 서민으로 평탄하게 살아갈 수 있지만 종교를 가지거나 주위에서의 피난은 사랑이 있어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똑같은 사주가 있지만 도야마 오카야마 현의 쓰야마 30인 살인사건의 살인범처럼 살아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입니다. 불행해지고 내 욕망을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평온하게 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명리학입니다. 저희 댓글 다는 분 중에는 대부분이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답니다. 제발 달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라타로TV를 보시는 분들의 70%는 철학관 하시는 명리학 하시는 학인들이나 무당들입니다. 전부 보고 갑니다. 댓글 다는 사람들 책 한 권도 사지도 않고 명리학 공부 6개월도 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댓글 다는 것 대단히 짜증나는 일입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도이소모의 사주를 가지고 왕신발, 쇠신발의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